언제 어디서나 영화나 동영상 강좌 시청이 가능한 PMP, 그 휴대성을 무기로 학생층과 직장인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PMP의 기능을 유지하면서 MP4 플레이어의 그런 사이즈를 가질 수 있을까? MP4 플레이어 일 세대 업체인 엠피오 인터내셔널에서 그 해답을 들고 나왔습니다. 프리뷰 다나와를 통해서 최초 공개합니다. 엠피오 인터내셔널의 브이텐은 기존 PMP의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크기와 무게를 줄여 휴대성을 대폭 개선한 초소형 PMP입니다. 따라서 지하철과 같은 복잡한 장소에서도 한 손에 들고 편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브이텐은 크기만 줄인 것이 아니라 디자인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본체를 플라스틱이 아닌 all 알루미늄으로 제작해 hairline과 레이저 마킹 가공을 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의 경우도 블랙 컬러를 기본으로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 인치급 엘시디와 동일한 사팔공 이칠이의 해상도를 지원하는데요. 사 점 삼 인치가 주종인 타 제품에 비해 다소 화면이 작아 아쉽지만 각 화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세밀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브이텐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다빈치로 유명한 티아이사의 최신형 칩셋인 OMAP2 시리즈를 탑재했다는 것입니다. dual core 프로세서인 OMAP2 시리즈는 다양한 형식의 파일을 별도의 변환 없이 최대 팔백에 사백팔십 픽셀 해상도로 재생합니다. 에이치 닷 이육사와 같은 최신 코덱 지원도 기본입니다. 특히 브이텐의 동영상 재생 시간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다섯 시간 정도인데요. 덩치가 큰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한 일반 PMP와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브이텐은 플래시 메모리를 저장 매체로 사용하고 있으며 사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 버전이 출시됩니다. 삼십 기가바이트가량의 하드디스크를 탑재한 일반 PMP에 비해 다소 아쉬운 용량인데요. 브이텐은 이 같은 약점을 에스디카드 슬롯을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에스디카드의 가격이 하락한 것이 강점이 될 수 있겠네요. 강력한 성능의 브이텐은 다양한 부가 기능으로 소비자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와이비엠 콘텐츠를 담은 파워딕, MP4, 오지지 등 칠 종의 음악 포맷에 에스알에스 와우 에이치디 음장 지원, 에프엠 라디오와 voice recorder, photo 및 text viewer도 완성도 있게 탑재했습니다. 이 밖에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티비 아웃 기능을 이용하면 거실의 티비로 영화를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엠피오 인터내셔널의 첫 PMP인 V10은 기존의 정형화된 PMP 트렌드에 새로운 시도를 접목한 제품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PMP의 모든 부품과 기능을 MP4 플레이어 케이스에 넣기 위해 상당한 노력을 기울인 제품이라 하는데요. 삼 인치 wide 엘시디와 티아이의 OMAP 프로세스를 적용한 최초의 PMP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체적을 줄이기 위한 선택이겠지만 하드디스크 제품에 비해 작은 용량의 플래시 타입이라는 점이 아쉽습니다.